48리롤이 뭐냐. 3-1 스테이지에서 그전까지 렙업 안하고 삼성작 계속 하는 거야. 한 번에 돈 모아가지고. 왜 그렇게 하냐. 지금은 1코스 챔이 잘 나오거든, 예전보다. 결국은 너도 나도 겹쳐가지고 사망하고 뭐다? 쌈총을 해야지 올라간다. 처음에 나온 챔 그대로 쓰고 페어 있으면 페어 먹고 계속해요. 템도 그냥 해요. 불추 나왔죠? 그냥 갖고 가요. 마인은 팔아야겠지만 이 덱도 지금 자자deck이라고 자야랑 자르반 가는 덱이죠. 라이 보면은 맞죠? 불추 이성 떴어요. 후보 나왔어요. 이러면 약간 쌈총 각이거든요. 근데 저 뒤에 보세요. 레오나 뽀삐죠. 지금 랩보조트 이런 덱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저는 메카 갈 수도 있으니까 애니는 살려놓고 남들 가는 거는 일단 따라가요.
내 곰인형 이거 못 봤어? 난 할 수 있어요.
뽀삐랑 뭐 카직스 똑같이 따라가죠. 근데 상대방 덱을 보세요. 저기 말파 벌써 2성에다가 두 개 더 있잖아요. 불추에다가. 여기도 지금 뽀삐도 있죠. 랩보조트나 아니면 카직스 삼성 4821을 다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많이 가고 있을 때 나도 똑같이 가면은 1등 아니면 꼴등이에요. 잘하면 1등, 못하면 꼴등. 그건 약간 도박성이 짙잖아요. 또 여기서도 지금 템이 원래는 갑바 같은 게 살 수가 없는데 살았죠? 이러면 제가 뭐가 돼요? 레드가 되잖아, 레드가. 지금 허리띠에 갑바 있으니까. 여기도 보세요, 뒤에. 레오나, 뽀삐, 레오나, 조이, 트페, 말파. 여기도 랩보조트. 루시안 나왔죠? 이건 100% 뭐다? 쌈총이다. 루시안한테 뭘 준다? 레드를 주면 돼요. 여기 싸움꾼 하나 있고, 루시안 레드 있고, 가면 되죠? 지금 해적에다가 총잡이 됐죠? 우주해적이 2총잡이? 레오나 넣으면 3사이버? 3사이버의 총잡이로 갈게요. <laughs> 졌어. 졌어요. 여기 폭파강. 여기 가려고 했더니 메카를 저 사람이 가고 있어. 그러면은 메카 다 가면 안 되거든요. 3-2에 웬만하면은 렙업을 다 해줘요. 렙업하고 뽀삐 넣고 이 선봉대까지 맞췄어요. 그리고 루시안 페어 떴죠? 애니 떴죠? 근데 저거는 아까 폭파강 간 사람이 있어 가면 여기도 보세요. 말파가 지금 이성 2개 하나. 여기는 지금 제 2션 영상 있죠? 카직스. 아까 3-1 지났는데도 안 된 거 보면은 너도 나도 48 1홀 덱을 가서 이분은 지금 삼성을 못 뛰었어. 그럼 누가 이긴다? 쌈총이 이긴다.
여기서 지금 쌈총이니까 말파가 지금 여기 이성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4815를 하게 가만 내버려 두지 않아요. <laughs> 아까 그분은 카직스 안 됐고 말파 안 됐고. 왜냐, 말파 두 개 여기 있으니까. 쌈총 대 쌈총. 제가 이길 것 같아 보이죠? 이겼어요. 다음 징크스 나왔죠? 루시안도 계속 모아줘요. 그부도 모아주고 쌈총이니까. 왜냐면 루시안은 나중에 저거를 징크스한테 템을 넘겨줘야 되니까 더 준비해놔요, 스페어를. 덱 수정해주고 여기는 천상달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덱이 오히려 나은 거야. 남들 다 4815를 갈 때 안 겹치는 덱 가는 게 결국은 이기거든요. 보세요. 저도 이기잖아요. 바이 나왔죠? 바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바꿔줘요. 어차피 같은 3 사이버고 차라리 이거를 그렇지 그 수호천사를 만들어주는 거지. 그래서 3 사이버 유지하고 여기 보세요. 지금 다 완벽할 수가 없는 게 여기는 트페 삼성 만들었지만 딴 걸 못 만들었어. 뭐 제가 지긴 했죠. 뽀삐가 삼성이고 트페가 삼성이라서. 다음 3-7 크립. 여기서 일단 약간 덱을 수정해줬어요. 총잡이 넣고 시공간. 불치랑 이제 시공간. 총잡이 넣고 이러면은 지금 다총이죠? 다총에 아크립에서 먹은 템 넣어서 징크스한테 거학 줬어요. 보시면 4선봉대인데 지금 여기 뒤에 챔들 보세요. 카직스랑 뭐 이분은 왔다 갔다 지금 다 안 된 거야 완성이. 그러니까 그냥 이기죠? 이제 이성 됐고요. 여기는 지금 천상자야. 자르반이랑 자야 삼성 직구에서 하는 거 너무 세요 지금 타이밍이. 초가스 나와서 초가스 넣고 렙업 해주고 더블 징크스, 징크스 2개. 여기 약간 그거죠? 아직도 카직스 삼성이 안 됐어요 이분. 48 카직스. 말파 삼성, 말파는 삼성 만들었네요. 왜냐면 아까 쌈총이 말파를 팔았을 거야 렙업 하려고. 제가 이기죠? 왜냐면 지금 이성이 안 돼서 이성작을 좀 해줄 필요가 있어. 징크스 이성 됐죠? 이젠 제가 좀 세질 거예요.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쌈총 대 쌈총. 완전 이거 거울 쌍둥이죠? 루시안 템도 똑같고. 네, 징크스 템이 약간 다르네. 저는 거학의 수호천사고 저기는 거학의 수은. 졌죠? 질 수도 있어요.
여긴 메카고, 보시면 쌈총이 강한 게 메카 지금 저 카이사 폭파강 들었잖아요. 근데도 할만해요. 뭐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겠죠? 루시안 보세요. 아, 레드에 대천사 하나만 줬는데도 잘 싸우죠? 보세요. 이길 수도 있어요. 이겼죠? 아, 쌈총은 약간 상성 같은 게 없는 것 같아. 상성이 없어. 템 먹고 초가스한테 얼셴 만들어주고, 여기 천상다리우스 지금 삼성 됐죠? 라바돈의 이온의 워모그 찍고 찍고 안 죽죠? 천상다리우스 혼자 갔는데 이겼죠? 여기는 이제 아까 카직스만 아직 삼성이 안 됐어. 벨코즈가 두 마리야. 이거는 졌네요. 설마 이기나? 아, 진 것 같아요. 다음에 이기면 되니까. 이걸 이긴다고? 여러분, 이게 쌈총입니다. 쌈총 하세요. 말파가 7렙에 2성을 만들었어. 판 적도 없는데. 아, 초가스 2성 지금 했는데 이미 출발해가지고. 여기도 지금 랩보조트잖아. 랩보조트. 레오나 삼성, 조이 삼성, 트페 삼성. 근데 어떻게 되나 보세요. 뽀삐도 삼성. 근데 뽀삐 템이 약간 템까지는 못 맞췄네요. 아, 이건 졌나? 쌈총인데 보이시죠? 이게 쌈총입니다. 초가스 드디어 2성 아까 됐죠? 피바를 징크스한테 줘요. 꼭 템을 뭐 징크스는 인피 뭐 이런 거 줘야 된다 그런 건 없고, 루시안 삼성. 루시안 삼성 됐죠? 남들하고 안 겹치는 덱이 이렇게 삼성도 잘 띄울 수 있어서 좋아요. 근데 여기는 케일 있는 그거네. 자야덱인데 검사를 그 피오라 말고 케일로 맞췄어. 케일로. 원래 보통 피오라 삼성 맞추는데 이건 이게 힘들죠? 이 사람이 1등 할 것 같긴 한데. 하성대 천상 다리우스 지금 라칸도 삼성이죠? 짜오도 삼성. 이거는 폐색이 짙어요. 설마 이걸 이긴다고? 이걸? 여러분, 이게 쌈총입니다. 두 번 하세요. 저분 집에 가셨을 것 같고. 저랑 똑같은 쌈총이죠? 징크스가 폭주만 하면 웬만해선 다 이겨요. 근데 이건 질 수도 있겠다.
이기죠? 이게 바로 쌈총입니다, 여러분. 저분 가셨죠? 같은 쌈총이 집에 갔으면 이제 저의 시대라는 건데. 아, 아까 그 벨코즈 두 개 그분이네. 아, 이분 피 한 3인가 5밖에 안 남았는데. 아, 확실히 세긴 세요. 그래서 48리롤 하는 것 같은데. 이제 5명 남았고요. 여기는 신비술사로 맞췄네요. 48리롤에 막판을 신비술사로 근데 뭐 쌈총은 삼성이 없으니까 이기겠죠? 네, 이겼고요. 와, 여기는 케일이 삼성이네. 마지막 1, 2위, 1, 2, 3위? 케일 삼성은 답이 없습니다. 자야덱에, 자자덱에 케일 삼성이니까 이건 졌어요. 하지만 2등은 했네요. 결국 2등하고 다이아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갑니다. 쌈총 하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